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늘 새로운 변화들이 찾아오죠. 오늘은 우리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이천이십오 년의 주요 변화들을 꼼꼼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경제 분야입니다. 매년 초미의 관심사인 최저임금. 이천이십오 년에도 인상이 있을 예정입니다. 최저임금 인상은 저임금 근로자분들께는 반가운 소식이지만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죠. 또한 금리 변동 역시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준금리의 변화는 대출 이자율과 예금 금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나 소비 심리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정부의 세제 개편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소득세, 부동산세 등 세금 체계의 변화는 우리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관련 정보를 미리 확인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한 변화들입니다. 대중교통 요금과 전기, 가스, 수도 등 공공요금의 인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가 상승과 에너지 가격 변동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요금 인상은 가계 경제에 부담을 더할 수 있으므로 미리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법률 시행으로 인해 생활 방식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경 보호를 위한 일회용품 사용 제한이 더욱 강화될 수도 있고 교통 관련 법규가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사회 전반적인 변화도 살펴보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접어들면서 고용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직업이 등장하는 반면 기존의 직업들은 사라지거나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직무 역량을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여전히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부는 이 문제 해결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후변화와 환경오염 문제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전 지구적인 과제가 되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에는 경제, 생활, 사회 전반에 걸쳐 다양한 변화들이 예상됩니다. 이러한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미리 정보를 습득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 정책 변화는 정부 웹사이트나 관련 기관의 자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뉴스나 신문과 같은 미디어를 통해서도 사회 변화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개인의 상황에 맞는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변화는 때로는 두려움을 주기도 하지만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변화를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능동적으로 대처하여 더욱 발전하는 한 해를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